주님 맞을 준비가 되어 있나요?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이 언제 우리에게 임하실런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지만 믿음으로 주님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주님이 오늘 당장 오신다면 세상은 아비규환이 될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성도란 다른 말로 깨어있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항상 믿음 준비, 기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이 주님 오시는 날이라고 생각하며 정결하게 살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오늘이 주님 재림의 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영적인 평화를 누리는 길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날이 가까우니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고 깨어 있으면 그날이 도적처럼 임해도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항상 정결하게 단정한 신부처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힘써야 합니다. 깨어있는 성도는 두려울 것이 없기 때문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